씨발 인원근성 보여주자. 계속 모아, 계속 모아, 사람.
그 참교 노이 다시 했어.
초록이는 빠지는 게 특성 아니야?
아니야, 초록이 특성 지면 모은다, 야. 아, 씨야, 할 말이 없는걸? 용 다시 뽑고, 용 있는 사람 다 용 뽑고.
근데 하트, 근데 하트.
가자, 별봐, 별봐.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아예 누이 앞에 있네. 저기가, 우리가 한번 밀었으니까 가자.
근데 하트, 근데 하트.
탱커 가요. 탱커 슬슬 갈 준비. 탱커 삼, 이, 일. 탱커 가죠.
근데 하트, 하트.
탱커 go, 탱커 go. 활쟁이도 오른쪽, 활쟁이도 오른쪽, 활쟁이도 오른쪽.
왼쪽, 근데 왼쪽. 왼쪽, 근데 왼쪽.
속박, 속박, X징 봐봐, X징, X징 봐봐.
바스코 쪽 바로
X징
지금 안쪽에
딸게.
잘 모았다. 존나 잘
활쟁이들 바로 포칼.
안쪽으로.
모았다.
활쟁이들 안쪽에 바로 포칼.
일 번 쪽, 일 번 쪽, 일 번 쪽.
활쟁이들 바로 포칼.
아, 누, 누이다.
비수 꽂아, 비수.
지금, 지금 광방아야, 지금 광방아. 근데 광방아, 근데 광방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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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우. 활쟁이들은 네우. 활쟁이들 네우.
근데 광, 안쪽에 광 좀.
한번 저격, 저격.
회배 좀 돌려줘, 회배 좀 애들 넘어뜨려야 돼.
양스 같은 애 무시하고. 카르포스, 카르포스.
예지가르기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오케이, 카르포스.
나 heal up 한 번만, 나 heal up 한 번만. 인봉이.
여기 아제로스, 아제로스, 아제로스 튀어나오는 중마 따.
잉잉딜, 잉잉, 잉잉딜, 잉잉딜. 근데 잉잉, 근데 잉잉. 근데 잉잉.
튀어나오는 중마 따지. 아, 너무 아쉬운데.
오케이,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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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어, 씨발. 좀, 좀, 계속.
지금 광방할게. 하나, 둘, 셋, 광. 광. 아, 씨발. 아, 대포 날라오는 것 같은데?
맞아요.
라온이 대포 쏘고 있어요, 라온이.
라온이 전차 써요. 다시 하자, 다시.
중마가 밀렸어?
아, 아니, 아니, 뒤쪽에 대포 맞아가지고 한번 다 죽었어요. 그 중마 그때 터졌어요, 그때.
아, 그래? 아, 아, 이거. 아니, 딱 땄는데, 돌아가지고. 근데 방울 타가지고.
찍었다. 자, 우리 계속 인원 모아주고 한 번 더 갈게. 이번에 한 번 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앞에 다 깔았어.
하트, 근데 하트, 근데 하트.
활쟁이들 오른쪽 봐. 활쟁이들 오른쪽 봐. 탱커 이제 들어가죠. 탱커 가. 탱커 go, 탱커 go, 탱커 go, 탱커 go, 탱커 go.
우리 왼쪽 갈게. 아, 우리 오, 어, 왼쪽 갈게.
가.
일 번 있다, 왼쪽에.
뽑고.
이 번, 이 번. 활쟁이들 이 번 쪽에 포칼 이 번. 카르포스 이 번, 이 번. 이 번 지금 포칼, 포칼, 포칼.
지금 안쪽 광 한번 박을게.
안쪽에 비수 꽂아줘.
삼, 이, 일, 광.
비수, 비수. 지금 비수, 비수, 비수.
이수랑 광. 돼지 가르기라. 돼지가 깔았어.
크지도 깔게. 크지, 크지 깔았어.
네오, 네오 좀. 왜 활쟁이 네오 좀.
크지. 왕치라고 크지 깔았어.
아니다, 결정 닦아.
앙찌 삼 번, 앙찌 삼 번. 활쟁이들 삼 번 물어줘. 삼 번.
지금 바개피거든?
활쟁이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컷.
마무리가 안 돼.
활쟁이들 일 번 물어줘.
해배 좀, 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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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배.
풋간, 풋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활쟁이들 일 번 물어줘. 일 번.
상 들었다. 한 번 더. 격진 한 번 더.
나이스.
활쟁이들 일 번, 활쟁이들 일 번 물어줘.
근데 다시 퍼져.
일 번, 일 번 컷. 오케이, 잘했어.
야, 근데 밖으로.
앞으로 쭉.
근데 밖으로.
활쟁이들 전진 같이.
앞으로, 앞으로. 근데 앞으로. 근데 앞으로.
빼, 빼, 빼.
이 씨발, 조졌다.
라운 짤 치는 걸 죽여버려, 그냥.
무적날틀로 삼, 이, 일, 고, 빼. 무적으로. 내가 이게 틀린 게 이거였다. 무조건 인봉형처럼 무조건 탱커 먼저 보내는 게 나은, 나은 건가? 천천히 해도. 아, 근데 이, 근데 이게 필드쟁 할 때 너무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위치 모르면서 하면 필드쟁 할 때.
탱커 보는 게 그게 낫지. 왜냐면, 너 죽으면 이것저것 저것도 안 해. 맞아.
지금은 쟤네가 딱 대기하는 게 보이니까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 힐러들 너무 많이 물리면 근데 돌, 도는데 <clears throat> 그 엉덩이 따라와.
맞죠? 바루스님 저번에 보니까 포칼 안 찍었던데 지금 포칼 찍었어요?
존나 재밌다.
어, 어, 오케이. 아니 그냥 저번에 소수쟁 같이 해가지고 심심해서 스킬 트리 봤는데 포칼이 안 찍혀있더라고.